만두 먹고 남은 겁니다. 이거 한, 둘, 넷, 여섯, 여덟, 한 10개 정도 남은 것 같네요. 예, 한 10개 정도 먹었는데, 한 20개 정도 만들어 가지고 한 10개 정도, 이렇게 10개 정도 먹었네요. 10개 정도 먹고, 남은 거 지금 요래 접시에 담아 놨는데, 이거 삶아 가지고 건져서, 식혀 가지고 참기름을 발라 가지고, 예, 했기 때문에 요래 놔놔도 괜찮습니다. 뭐 나중에 뭐 출출하면 또 먹으면 되고요. 아니면 뭐 내일 아침에 먹으면 되니까. 예, 보면은 또 먹고는 싶는데, 아이, 이 밤에 너무 많이 먹으면 이게 다 어디로 가겠습니까? 뭐 영양가가 있든 없든 먹고 뭐 이제는 뭐 잘 일밖에 없는데, 이게 뱃속에다가 많이 이어놓으면 아무래도 좀 무리가 오겠죠. 예, 뭐 이게 요거 먹는다 해갖고 뭐 살이 찌겠습니까만은 조금, 예, 배가 좀 가벼워야 되는데, 예, 조금 불편하겠죠, 먹고 나면은. 예, 그래서 또 보니까 먹고는 싶어요. 근데 참고 있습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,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그 보면 만두는 만드는 걸 봤는데 뭐 어떻게 먹었는지 왜 안 보이냐 이래 하실까봐 제가 이렇게, 예, 따로 접시에 담아 가지고, 예, 잠깐 영상에 담았습니다. 혹시 침 넘어가시더라도, 네, <laughs> 좀 참으시기 바랍니다. 예, 침샘을 고이게 했다면 대단히 죄송합니다. 예, 이것으로 저의 김치 만두는 요거로서, 예, 마치겠습니다.